등록금 마련이나 이런 것도 또 쉽지 않았을 텐데.
아, 예, 어머님, 아버님한테 너무 고맙죠. 네.
알바를 안 하셨어요?
아, 저는 알바를 한 번, 사실 한 달을 못 채우고 때려쳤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뭐 이렇게 다들, 아, 예.
아닙니다. 아니, 죄송할 건 아니고 저희가 생각했던 박해준 씨의 이미지가 있는데 아니 왜냐면 이게 굉장히 좀 꾸준하게 예.
네네. 이 방송이 나가면 안 될까요?
아니. <laughs>
저희가 한번 잘
<laughs>
근데
담아보겠습니다.
네네.
예.
굉장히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박해준 씨하고 가까워졌어요.
네네. 네네. 아,
알바도 많이 안 해보셨다면서요.
네네네.
굉장히 저랑 예.
아, 예.
예.
많은 배우분들이 알바도 하고, 저도 연극했으니까, 연극판에 오래 있으면 이제 생활고도 그렇고.
그러니까요. 예, 그러니까요.
네네.
맞아요. 그런 등록금 때문에 막 알바로 막 예.
예, 예, 예. 그래서 사실 그래서 좀 저는 한동안 사실은 이렇게 얘기도 못하고 떳떳하지 못한 부분들이 좀 있긴 있었어요.
아니 근데 뭐
좀 부채의식이라고 해야 되나.
<laughs>
네.
아니 뭐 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서 그러면 자취나 이런 것들은 안 하셨어요?
예. 네. 아, 자취했죠.
아, 하셨어요.
자취하고, 자취도 하고. 네네.
그럼 자취했을 때 어떤 그 월세나 뭐 이런 거는 어떻게?
네. 네네네. 아, 전세로 잘 마련을 해주셔가지고. <laughs> 아, 집이 있었어요. <laughs>